퍼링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오늘은 저도 진짜 얼른 보여드리고 싶었던 가을 신상 가방하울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원래는 가방 영상을 따로 계획하지 않고 있다가 이번 FW 신상백들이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따로 단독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지난 패션하울 영상에서 제가 들고 있었던 그 가방들을 이제 모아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드파운드의 숄더백 중에서도 이 카멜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요. 사이즈가 꽤나 크죠? 이렇게 캔버스 소재랑 엠보 조직감이 느껴지는 소가죽 배색이 돋보이는 가방이라서 저는 사이트에서 보자마자 진짜 너무 귀엽다. 뭔가 이거랑 블랙 컬러랑 두 가지가 있었는데 둘 다 되게 예뻤거든요. 만약에 이쪽까지 캔버스였다면 그냥 좀 깔끔한 느낌이었을 텐데 이 부분까지 배색이 들어가서 좀 더 귀여운 느낌도 많이 더해진 것 같아요. 사실 블랙 컬러도 진짜 예뻐서 둘 중에 엄청 고민을 하다가 카멜로 하긴 했는데 이 가을에 카멜은 정말 실패 없는 컬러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원래 좀 깔끔하고 세련된 무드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 컬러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는 좀 더 따뜻한 무드를 좋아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좀 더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은 카멜이 좀 더 활용하시기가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이 가죽 부분이 확실히 다른 제품들보다 천연의 느낌이 나는 그런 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되게 오래 들더라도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무드를 이렇게 주는 느낌일 것 같아서 되게 오래 잘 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이렇게 숄더백으로 들어주는 가방인데 이 부분이 되게 길면서도 탄탄한 느낌이라서 이렇게 딱 들어주면은 되게 안정감 있으면서도 살짝 무게감은 그렇게 뭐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은 딱 적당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자석으로 스냅 버튼이 되어 있고요. 이 가방의 가장 큰 장점인 이 수납력. 보통 이제 내가 보부상이다 하시는 분들은 가방의 폭을 좀 잘 봐주시면 좋은데 가방이 좀 작더라도 폭이 넓으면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아호르백도 되게 미니백인데도 폭이 넓으니까 진짜 많이 들어가는 걸 제가 보여드렸었잖아요. 이 제품은 사이즈도 널찍한데 이렇게 폭도 넓은 편이라서 진짜 많이 들어가는 가방이더라고요. 특히나 제가 이런 가로형으로 긴 가방을 좋아하는 이유가 보통 제가 들고 다니는 아이템들이 좀 긴 게 많아요. 뭐 미니 삼각대랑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요즘에는 휴대용 고데기도 챙겨 다니고 뭐 셀카봉을 챙기고 다닐 때도 있어서 이 가방을 챙길 때는 진짜 여유 있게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안쪽에는 지금 지퍼형 수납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그래서 가방이 넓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은 진짜 잘 활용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뭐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카멜 컬러와 이 하드웨어가 골드 장식으로 되어 있어서 그 따뜻한 무드를 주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드파운드의 브릭백 블랙 컬러입니다. 짠! 딱 보자마자 되게 빈티지하면서도 클래식한 무드가 느껴지는 그런 스퀘어 쉐입의 백인데요. 이것도 컬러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보자마자 너무 블랙 컬러에 꽂혔어요. 이 깔끔한 무드가 이 블랙 컬러가 굉장히 잘 나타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정말 어느 룩에나 매치하기가 너무 좋아서 저처럼 좀 깔끔한 룩을 좋아하시거나 좀 직장인 분들께도 너무 활용하시기 좋은 가방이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이 제품도 뭔가 가죽 자체가 되게 천연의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이라서 같은 소가죽이어도 어떤 제품은 되게 코팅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스크래치도 안 나게 되게 탄탄할 것 같은 느낌이 있는가 반면에 이 제품은 조금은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이게 자연스러운 투톤 오일 가죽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하고요. 이 제품도 자석 스냅 여밈으로 간편하게 좀 여닫을 수 있는 방식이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폭이 좀 좁은 편이기 때문에 소지품을 담을 때 좀 테트리스를 쌓듯이 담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이제 높이가 좀 높은 편이라서 평소에 들고 다니는 소지품들은 다 들어가는 가방이었어요. 이것도 안쪽에 수납 공간이 지퍼형으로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제품이 좀 슬림한 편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막 부피가 있는 제품을 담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빨리 꺼내야 되는 것들만 여기다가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가방은 숄더백으로만 활용을 할 수가 있었다면 이 제품은 이렇게 스트랩이 길면서도 길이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짧게 해가지고 숄더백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길게 늘어뜨려서 이제 크로스바디로도 활용을 해줄 수가 있답니다. 나는 진짜 크로스바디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렇게 좀 스트랩이 긴 그리고 길이 조절이 가능한 제품을 구매하시면 다양하게 활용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가을, 겨울에는 좀 클래식한 룩을 자주 입는 편이라서 이 가방 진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조금 사용을 해보면서 조심을 해야겠다 싶었던 점은 이 가죽이 좀 아까 부드럽고 천연 가죽의 그런 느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스크래치에 좀 약한 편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뭔가 우리가 화장하고 나서 손에 이제 파운데이션이라든지 뭐 외출하고 나서도 뭔가 얼굴을 만졌다가 이 가방을 만지게 되면 살짝 이제 잘 묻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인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하면서 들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아더앤드의 타이니 카르마 글로스 레드 컬러입니다. 이름이 타이니 카르마라고 읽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제 생각대로 <laughs> 한번 읽어봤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가방 중에서 유일하게 구매해온 제품이랍니다. 제가 가방이 이제는 워낙에 너무 많기도 하고 구매까지 하는 경우는 진짜 잘 없는 디자인이거나 정말 궁금한 제품들을 위주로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 제품은 제가 진짜 많은 가방을 보여드리면서도 처음 보여드리는 쉐입이면서 컬러감도 저한테 없는 컬러감이라 좀 궁금하더라고요. 마침 또 W컨셉에서 30%인가 할인을 하고 있어서 꽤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고요. 요즘 몇 번 들고 나갔었는데 꽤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빨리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컬러감인 것 같아요. 사이트에서 봤을 때는 이게 이름이 글로스 레드 컬러이긴 하지만 저는 조금 버건디빛이 돌지 않을까 싶었는데 저는 실제로 받아보고 이제 룩들과 매치를 해보니까 이 톤 다운된 레드 컬러가 되게 매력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은근히 진짜 어디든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최근에도 제가 이 셔츠랑 미니스커트를 입었던 날 같이 매치를 해줬을 때도 이런 핑크와 레드 그리고 생지 컬러의 그 컬러 조합도 너무 예뻤고요. 또 인펑에서 구매했었던 데님 one shoulder 원피스랑 매치했을 때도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생각보다 진짜 매치하기가 어렵지 않아서 요즘 너무 잘 활용을 해주고 있는 가방이랍니다. 두 번째 특징은 이런 패턴인데요. 이게 자체에서 개발한 가로무늬 패턴과 좀 글로시한 광택이 만나서 되게 클래식하면서도 유니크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여기 뒤쪽에 보시면 이 스트랩이 두 가지로 원래 나오거든요. 아예 또 이런 가죽 없이 그냥 체인으로만 된 두 가지 타입이 있었는데 저는 뭔가 여름에 구매를 했다면 그 체인으로만 된 거를 구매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좀 가을 겨울 무드에는 이 체인이 더 예쁘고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가방을 열 때는 여기 가운데 연결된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 올려서 열어주시면 되는데 넓은 편은 아니고요. 그래서 제품을 찾을 때 저는 이제 막 휘저어서 찾는 편이긴 해요. 막 이렇게 입구 부분이 이렇게 넓은 편은 아니고 그리고 이게 높이가 있는 편이다 보니까 제품을 이제 많이 담았을 때는 좀 찾기가 불편한 느낌이 살짝 있긴 하거든요. 근데 워낙에 이 높이감이 있다 보니까 수납은 되게 많이 들어가는 편이고 안쪽에는 오픈형 포켓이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는 방식이 이렇게 one shoulder로 좀 백팩처럼 들어줄 수 있는 느낌인데 뭔가 흔하게 보여지는 쉐입은 아니다 보니까 저는 되게 새로우면서도 재밌었어요. 그래서 룩을 완성했을 때도 일반적인 숄더백이나 다른 가방을 들었을 때보다 좀 룩이 재미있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가방입니다. 근데 확실히 컬러감이며 쉐입이며 저에게 되게 신선한 그런 느낌으로 다가와서 이렇게 구매까지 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다음은 드메리엘의 베티백 스몰 초코 브라운 컬러입니다. 벌써 제 영상에서 세 번째 소개해드리는 드메리엘 백인데요. 드메리엘에서 가장 대표적인 이런 베티 장식이 들어간 미니 플랩 백인데 저는 이 드메리엘의 이 쉐입이며 뭐 소재며 디자인이며 너무너무 제 스타일이거든요, 사실. 정말 활용하기에도 좋고 퀄리티도 좋아서 계속 꾸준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가을 맞이 new 컬러가 나왔어요. 어떤 컬러를 또 선택을 해볼까 하다가 저는 딥한 컬러감의 백이 잘 없는 편인데 이거 되게 깔끔하게 예쁜 초코 브라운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봤습니다. 사이즈가 미니백이기 때문에 저는 보통 포인트 있게 들어주는 걸 좋아하는데 미니백이라서 막 수납력을 엄청 기대할 수는 없는 제품이지만 또 아까 제가 가을, 겨울에는 클래식한 룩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룩에 이런 쉐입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진짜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지금 이 상태로는 tote로 들어주기가 좋은데 이렇게 긴 스트랩이 또 있기 때문에 연결해가지고 길게도 들어줄 수가 있어요. 확실히 crossbody로 매면 손이 자유로우니까 진짜 간편하기도 하면서 또 이렇게 crossbody로 미니백 같이 매주면 룩이 너무 귀여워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던 가방이에요. 그래서 스트랩 길이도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었고요. 이 양옆에 볼과 연결된 브릿지 장식 사이로 플랩이 이렇게 끼워지고 있고 마그네틱으로 클로징이 되는 방식이에요. 제가 담아봤을 때는 쿠션, 그리고 카드 지갑, 그리고 에어팟, 립, 휴대폰까지 담았을 때 딱 적당히 들어가는 편이었고요. 안쪽에는 오픈형 포켓이 하나가 있습니다. 가볍게 외출할 때 들고 나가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또 이 소재가 진짜 좋아요. 지난 여름에 보여드렸던 그 스카이 블루 컬러의 백은 심지어 글로시한 광택감의 소재였는데도 그건 스크래치에 진짜 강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좀 주름진 느낌의 소재이기도 하면서 이런 스크래치에도 되게 강해서 퀄리티가 진짜 좋다라고 항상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나 더 매력이 있었던 건 그냥 캐주얼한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뭐 하객 룩처럼 좀 깔끔하게 입어줘야 하는 룩에도 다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가방이었어요. 다음은 아포아의 버클백 카멜 컬러입니다. 아포아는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가방인데 그때도 그 가방이 인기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너무 예쁜 디자인으로 이렇게 신상백이 나왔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카멜 컬러로 선택을 했는데 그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착장이 셔츠랑 슬랙스 그리고 가방까지 그 tone on tone 무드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입어보고 되게 마음에 들었던 조합이었는데 컬러감을 맞춰서 가방을 들어주면 그 룩이 훨씬 매력있어 보이기도 해서 저는 이거 들 때 확실히 좀 따뜻한 무드로 그런 tone on tone 코디를 하는 걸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스트랩 부분이 길이 조절이 가능하긴 하지만 아까처럼 이제 줄을 길게 연결하는 그런 스트랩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조절이 가능하긴 하지만 이거를 따로 건드릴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하나의 장식으로만 저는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버클을 돌려가지고 오픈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양쪽에 이 정도가 공간이 남긴 하지만 많이 막아주고 있어서 따로 여기에서 소지품이 빠져보거나 이랬던 적은 없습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제품도 생각보다 폭이 조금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수납도 많이 되고 가로 길이도 긴 편이어가지고 이것도 그 미니 고데기가 들어갈 정도로 길이감이 좀 있는 편이어서 저는 되게 활용을 잘 해주고 있는 가방이고 안쪽에는 이렇게 오픈형 포켓이 좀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스트랩이 얇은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또 너무 두껍지도 않아서 이렇게 숄더로 들었을 때 되게 안정감 있게 잡히는 편이어서 좋았어요. 편하네요, 이제 어깨가. 특히 카멜 컬러는 진짜 가을에 너무 잘 들 수 있는 컬러감이다 보니까 뭐 하얀색 셔츠에다가 뭐 진청 데님 매치했을 때 이렇게 훅 들어줘도 꾸안꾸 느낌으로 너무 예쁠 것 같고 아까처럼 좀 tone on tone 느낌으로 따뜻한 무드로 완성하기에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 가방도 아마 구매하시면 너무 잘 활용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워낙에 숄더백을 좋아하기 때문에 완전 저의 취향 저격 느낌의 가방이었습니다.
다음은 아뜰리에파크의 하트백 블랙 컬러입니다. 제가 또 정말 애정하는 아뜰리에파크에서 이렇게 새로운 신상백이 나왔는데요. 알고 보니까 이게 2017년도에 출시됐었던 하트백을 redesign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하트 쉐입의 특성상 수납이 어려운 점을 보완해서 입구 디테일을 추가해서 새롭게 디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하트 쉐입이라는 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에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블랙 컬러이면서 이런 베이지 컬러 조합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스럽지도 않으면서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좀 미니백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너무 튀는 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백도 저는 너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원래도 미니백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여기 아뜰리에파크가 보통 사이즈가 다 작은 미니백 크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도 정말 귀여운 아이템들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근데 이번에 이렇게 하트 쉐입이 나와서 이 쉐입 자체만으로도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건 보자마자 제 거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가방이랍니다. 여기는 그 비건 가죽을 사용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격대도 일반 가죽을 사용하는 브랜드보다 합리적인 가격대이면서도 퀄리티가 진짜 좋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거 가죽 같은데? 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너무 퀄리티가 좋아요. 이런 디테일도 되게 짱짱하게 박음질 처리도 잘 되어 있고 비건 가죽에도 관심이 많은 분들은 아뜰리에파크 제품들 많이 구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좀 신기했던 건 이게 스트랩이 이쪽 한쪽 면에만 이런 핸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다가 제가 지금 체인 스트랩을 걸어뒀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거는 사용을 안 할 것 같긴 한데 한쪽만 달려있는 게 좀 신기했어요. 저는 보통 이거를 멜 때는 항상 크로스바디로 매주고 있고요. 또 이런 체인이 아예 all 이런 체인으로 되어 있으면 들고 다니기 어깨 아프거든요. 근데 이렇게 어깨가 닿는 부분은 비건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들고 다니기에도 되게 편했던 부분이었습니다. 입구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당겨가지고 열어주시면 되고요. 워낙에 이제 수납 공간이 넓지 않은 만큼 저는 내부 포켓이 없어서 오히려 더 좋았고요. 제가 이거 들고 다녀보니까 이것도 많이 담지는 못하고 카드 지갑 얇은 거, 그리고 쿠션, 립, 휴대폰, 에어팟까지는 들어갔던 것 같아요. 생활 소지품 정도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귀엽게 이제 코디하기가 좋은 가방이라서 좀 이런 포인트 되는 가방 찾으셨던 분들께는 이번 신상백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가방은 인스턴트 펑크의 코듀로이 미니백 블루 컬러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가방 중에서 가장 컬러감이 톡톡 튀는 아주 상큼한 컬러감의 가방인데요. 근데 이 소재가 코듀로이로 되어 있어서 누가 봐도 가을, 겨울 백입니다. 저는 이거 이번에 인스턴트 펑크 신상 그 옷들 입어보러 갔을 때 기프트로 받았던 가방인데요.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찾아보니까 컬러감이 그린, 블랙, 핑크까지 총 4컬러가 있더라고요. 그때 쇼룸에서 옷들이랑 매치했을 때는 핑크를 들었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블루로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블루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또 진짜 가벼워가지고 진짜 슥슥 들어주고 나가기가 되게 편했어요. 이렇게 쉐입이 좀 잡혀있는 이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보통은 이제 tote로만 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가방을 들고 나가는 날은 좀 가볍게 챙기는 날 주로 들고 다니고 있어요. 가방 정면에는 인스턴트펑크 라벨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시그니처 컬러인 이 민트 컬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가볍지만 쉐입이 이렇게 탄탄하게 잘 잡혀 있잖아요. 이게 내부의 보강 작업을 잘 해둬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쪽에도 열어보면 사이즈가 작아서 좁긴 하지만 이것도 폭이 은근히 넓은 편이에요. 뭐 담고 다니지도 못할 정도나 그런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외출할 때 들고 다니실 때 좋을 것 같고 안에 포켓은 오픈형이 진짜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의 활용은 딱히 안 하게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하나가 있고요. 이런 백은 뭔가 가방이 수납이 잘 되는 것보다도 그냥 그 코디를 완성하는 포인트가 되어주는 역할이 더 크기 때문에 좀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가을, 겨울 가방을 찾고 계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 워낙 또 소재가 이렇게 코듀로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색감은 이렇게 화사하지만 따뜻한 무드가 분명히 느껴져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을 신상 디자이너 브랜드 백들 중에서도 제가 픽한 7가지 가방들을 우리 퍼링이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7가지 가방이 진짜 너무 다 가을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제품들이라서 저는 진짜 애정이 없는 가방이 없어요. 요즘 너무 다 잘 들고 있고 그래서 우리 퍼링이들도 오늘 영상 보시면서 고민이 좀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가방하울 영상도 우리 퍼링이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